이사하는데 본체 그냥 들고 가면 되죠? 그냥 들면 비틀리고 흔들리고 망가집니다. 안전한 PC 이사 완전 정복. 1장 시작 전 준비사항. 하나, 본체, 모니터, 공유기 후면 사진 촬영. 둘, 종이 테이프 라벨 양끝에 부착. 셋, 전원 플러그 분리 후 전원 버튼 3에서 5초 길게. 넷, 중요 폴더 백업. 2장 본체 먼저 진정시키기. 1. 그래픽카드. 크고 무거운 그래픽카드는 가능하면 분리. ESD 차폐백에 담고 버블 랩으로 감싸 따로 보관. 분리가 힘들면 빈 공간에 부드러운 폼을 넣어 그래픽카드 처짐 방지. 2. CPU 쿨러. 대형 공랭 타워는 메인보드의 하중이 커서 분리 권장. 올인원 수랭은 빼기 힘들면 케이스 눕혀서. 셋, 저장장치. 하드는 충격에 약해요. 가능하면 분리해서 따로 포장. SSD는 ESD 백에 보관. 넷, 작은 부품, 나사, 브라켓은 지퍼백 플러스 라벨링. 3장 내부 흔들림 막기. 이동 중 진동은 적. 빈 공간을 폼, 스펀지로 채워 전체적인 진동 최소화. 강화유리 측판은 분리해서 별도 포장이 안전. 4장 본체 박스 포장. 1. 내부 박스. 본체 넣고 사방 5에서 7cm 여유로 폼, 버블 랩 채우기. 2. 외부 박스. 내부 박스를 한 번 더 넣고 사방 5cm 여유로 완충. 3. 자세. 이동 중엔 케이스를 눕혀 하중 분산. 4. 표기 위, 아래 취급주의. 전자제품. 오늘 루틴 그대로 따라하시면 초보도 PC 이사 안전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더 복잡한 상황이거나 장거리라면 컴닥터에 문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도와드립니다.